옆에서, 앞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We've been working all week, but now we're not gonna sleep. We wanna go somewhere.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보여드릴 녀석은 뉴발란스의 990 V1이라는 모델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990 V3 모델 리뷰에서도 이 990 V1 모델을 언급했었는데 별다른 이유는 없고 990 V1과 V3가 판매량 1등, 2등 하는 모델들이거든요. 가격도 꽤 비슷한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사실 제 채널에서 990 V1, 3 몇 가지 컬러들을 리뷰해 드렸었는데 그 녀석들은 뉴발란스의 시그니처 컬러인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다른 컬러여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모델들이지만 그래도 뉴발란스는 그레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시니까 V3도 그렇고 V1도 그렇고 그레이 컬러를 한번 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질감, 색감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려 볼 테니까 고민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박스 먼저 보시면 뉴발란스 메이드 라인의 전형적인 박스 디자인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위쪽에 NB 로고가 들어가 있고 사이드에는 뭐 별다른 내용은 들어가 있지 않죠. 75년이 넘었다라는 문구 정도 보이네요. 박스를 열면 뚜껑 형식으로 되어 있고 전형적인 뉴발란스 속지 한 장이 들어가 있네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990 V1, 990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인 만큼 굉장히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벌써 출시된 지 40년이 넘었지만 지금 보더라도 40년이라는 시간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스니커즈 스탠다드 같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V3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스포티한 뭔가 기능성이 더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발전해 나갔다라고 한다라면 V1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 당시에는 뉴발란스의 모든 기술력을 담아서 출시가 되긴 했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본다라면은 기능성보다는 클래식한 디자인 자체가 이 녀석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990 V1 벌써 세 번째 컬러를 리뷰를 하는데 제가 컬러를 다르게 세 번째나 구입을 했다라는 것도 이 클래식한 매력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고요. 네, 몇 번 리뷰를 했던 모델이니까 디자인 빠르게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녀석을 처음 실물로 봤을 때 처음으로 느꼈던 부분이 그레이 컬러가 생각보다 진하다라는 느낌이었어요. V3를 가져와서 비교해봐야겠네요. 네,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V3가 굉장히 밝은 그레이, 아래쪽은 굉장히 짙은 그레이 컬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컬러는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오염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조금 더 이 컬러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일반적인 900번대 라인들의 그레이 컬러보다는 조금 더 짙은 느낌이다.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Toe box 파트 여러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빠르게만 말씀드리면 윗부분은 뭔가 그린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레이 같은 느낌의 메쉬 직물로 되어 있고 이 sidewall 파트가 toe box의 윗부분까지 굉장히 많은 면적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도 심플하고 귀엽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봤을 때는 뭐 보강재나 별다른 처리 없이 그냥 가죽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말랑말랑한 느낌이 느껴지고 있고 표면의 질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인 것 같네요. 오히려 toe box의 윗부분 이 직물 파트가 조금 더 두껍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죽 파트는 굉장히 야들야들한 느낌이에요.
위쪽으로 올라와서 신발끈 주변부, 신발 안쪽의 사이드 패널, 신발끈 주변부, 바깥쪽 사이드 패널, 이 부분이 또 다 연결되어 있는 한 장의 가죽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심플한 느낌이 더 강조되는 것 같고, 신발끈은 하얀색 칼국수끈을 이용을 하고 있네요. 신발끈 구멍은 총 7개인데 마지막 2개는 거의 붙어있기 때문에 신발끈 구멍의 개수도 심플한 느낌이죠. 사이드에서 봤을 때 사이드 패널 위쪽에 심플하게 하얀색 가죽을 이용해서 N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N 로고 가죽은 매끈한 표면의 가죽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 N 로고만 봐도 V1 모델과 3 모델의 느낌이 많이 차이가 나죠. V1은 말 그대로 클래식한 그냥 가죽으로 된 N 로고고, V3 같은 경우는 뭔가 이런 라인을 이용한 장식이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더 강조되는 것 같고요. 뒤쪽으로 heel cup 파트 역시 한 장의 스웨이드 가죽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단 3장의 가죽으로만 이 녀석의 어퍼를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heel cup의 가죽 파트에는 아무런 디자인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역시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은 매끈한 표면의 가죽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뉴발란스라고만 적혀있네요. 혀 부분에도 NB 로고만 간단하게 적혀있고요. 혀는 뭐 굉장히 얇은 느낌이네요. 그리고 신발의 안쪽, 뭐 바깥쪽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내피를 보시면 혀의 안쪽은 굉장히 얇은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 Made in USA 적혀있고요. 발목 주변부는 이렇게 살짝 털이 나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의 직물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역시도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손상되는 게 싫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발목 주변부에 패딩 처리가 살짝 되어 있긴 하지만 그렇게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되어 있진 않아서 아무래도 993보다는 발목을 잡아주는 느낌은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뒤꿈치 쪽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베이지 컬러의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Midsole 파트 역시도 굉장히 뭐 심플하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은 베이지 컬러의 폼을 이용을 하고 있고, 뒤꿈치 부분만 위아래로 다른 소재가 들어가 있는데 만져봤을 때 베이지 컬러 파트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그레이 컬러 파트는 살짝 단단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V1부터 다른 소재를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쿠션감을 다르게 만들어내려고 한 흔적이 보이네요. 그리고 midsole과 어퍼 사이에는 상당히 단단한 느낌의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구조물을 넣어놨는데, 이때만 해도 MCD라는 이름을 쓰진 않았기 때문에 별다른 이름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안정감 있게 뒤꿈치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해주겠죠. NB 로고와 뉴발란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 플라스틱 구조물은 신발의 바깥쪽보다는 안쪽에 조금 더 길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Outsole 파트를 보시면 뭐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비브람 outsole을 사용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브랜드 이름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 오는 날 대리석 위에서 걷기에는 조금 미끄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입구 앞에 널브러진 박스에 물기만 잘 닦고 들어가시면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990 V1 그레이 컬러의 디자인 한번 보여드려봤고요. 여러 번 보여드렸던 모델이니까 긴 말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디자인에 있어서 제가 제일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생각보다 진한 그레이다. 이 부분 하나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바로 실착을 해서 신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990 V1 그레이 컬러를 신고 있고요. 990 시리즈 중에서 가격대를 봤을 때 그리고 판매 순위 등을 봤을 때 V1과 V3가 가장 비슷한 레인지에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993은 가격대가 조금 차이 나니까 논외로 하고 그 두 모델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연달아서 V3, V1 모델을 리뷰하는 거고요. 제 리뷰를 보시는 수많은 분들, 그렇게 수가 많지는 않은 것 같지만 어쨌든 그분들에게 정답이 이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최대한 디테일하게 4K 화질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서 결정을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V3와 비교를 했을 때 디자인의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V1도 발매됐을 당시에는 뭐 굉장히 스포티하고 기능성이 많이 들어간 러닝화로 발매가 됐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이 녀석은 꽤 클래식한 포멀한 그런 느낌이라면은 V3는 조금 더 본격적인 스포티함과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뉴발란스의 990, 뉴발란스에서도 굉장히 의미가 깊은 모델이기 때문에 이름 자체를 변경시키지 않고 V6라는 모델까지 디벨롭을 시켜왔는데 가만히 이 녀석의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충분히 그럴만했구나 라는 게 이해가 되는 것 같네요. 클래식한 이런 느낌이 상당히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녀석도 사이즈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275를 신고 있어요. 양말은 상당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고 있는데 뭐 신발끈을 어떻게 묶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느낌이 달라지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길이나 폭의 느낌에 있어서 정 사이즈가 저는 너무 완벽한 느낌인 것 같아요. 발볼도 여유 공간 없이 딱 잡아주고 있고 발등의 느낌도 나쁘지 않고요. toe box 부분 역시 위쪽에 메쉬 직물 뿐만이 아니라 이 가죽 파트도 상당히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느낌이어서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착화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V3와 비교를 해본다라면은 내피의 소재, 혀 부분의 두께, 신발 안쪽의 패딩 처리 여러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V3가 조금 더 발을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그 차이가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반업을 해야 될 정도의 그 정도 차이는 아닌 것 같고 둘 다 같은 사이즈, 정 사이즈로 신으면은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V1 같은 경우는 처음 신었을 때는 그래도 딱 맞는 느낌이 느껴지긴 하지만 가죽이 워낙에 부드럽고 야들야들해서 조금만 신다 보면은 여유로운 느낌이 금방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정리하자면 저는 두 모델 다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 싶고 항상 그렇듯이 발볼이 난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 반업부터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일체감. 이 녀석도 상당히 좋은 수준의 일체감을 보여주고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최근에 V3 모델을 리뷰하고 이 녀석을 신어보니까 상대적으로 V3보다는 힐 슬립이 살짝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뒤꿈치 부분의 패딩 처리, 쉐입, 그리고 가죽의 질감, 혀 부분의 두께 여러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 정도의 차이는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 녀석의 일체감이 나쁘다라는 의미는 아니고 V3에 비해서 살짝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그렇게 꽉 끈을 한 상태도 아니고 신발끈 구멍 마지막 하나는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양말의 두께, 신발끈 세팅에 따라서는 지금 제가 느끼는 이 느낌보다 조금 더 좋은 그런 일체감을 만들어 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일상생활하면서 느끼기에는 전혀 문제없는 일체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도 싶고요. 다음으로 쿠션의 느낌, 뒤꿈치 쪽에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뒤꿈치 쪽에 midsole 두께가 그렇게 얇진 않지만 그레이 컬러 파트는 살짝 단단한 느낌의 소재고 그 아래쪽이 조금 부드러운 느낌의 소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말랑과 단단 경계에서 말랑 쪽으로 살짝 넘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드 쪽에 하중을 실었을 때는 이렇게 쑥쑥 내려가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하중을 실었을 때는 말단말단한 느낌이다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앞꿈치 쪽의 쿠션감도 살짝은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뒤꿈치보다 얇긴 하지만 V3와 비교를 했을 때 살짝 더 단단한 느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뒤에서 봤을 때, 옆에서, 앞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네, 뉴발란스 990 V1 그레이, 뉴발란스에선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정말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왜 이 녀석이 40년 넘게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지 딱 신어보시면 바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상당히 만족해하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가격 부분 역시도 뭐 사이즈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다른 900번대 모델들보다는 그래도 reasonable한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하신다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적은 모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빨리 편집하고 카지노나 보러 가야겠네요. 나는 솔로도 봐야 되는데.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재밌는 스니커즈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